네, 반갑습니다. 구해줘 풋린이의 김한섭입니다. 우리 클래스 레이디스 팀이 승부차기 챌린지 두 번째 팀을 모셨는데, 저번 첫 번째 매일 축구와의 경기에서 너무 약했다라는 <laughs> 평이 너무 많아가지고 오늘은 부산 경남 아마추어 최강팀, 이름처럼 패가 없습니다, 여태까지. 예, 그래서 무적 에프씨를 어렵게 어렵게 모셨습니다. 자, 박수! <laughs> 네. 어, 우리 무적 에프씨를 소개하자면 선수 출신들도 있고 비선수 출신들도 이렇게 있지만 정말 열심히 뛰는 팀이고, 그렇기 때문에 아마 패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무적과 매칭을 한 팀들이 이쪽 팀과 다시는 경기를 안 하려고, 그래서 매칭 잡기가 너무 어렵대요. 그 정도로 잘하는 팀인데 오늘 우리 풋린이들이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참 기대가 되는데, 우리 무적 에프씨의 단장님 한번 어, 팀 소개를 한번 잠깐 해보겠습니다. 네.
예. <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저희 그 무적으로 말할 것 같으면 축구를 뭐 사랑하고 열정만으로는 절대 올 수 없는 팀입니다. 막 게임을 하더라도 지면 일주일씩 잠을 못 자고 이 반성하고 그런 사람들만 올 수 있는 팀으로 만들어진 팀이니까 하여튼 다들 그래서 열심히 하고 패가 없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하여튼 그런 무적의 이름에 더 나아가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한번 재밌는 경기가 될 것 같은데 선수들 소개를 간략하게 해드리면 정말 키커 한 명 한 명이 정말 무시무시하고 어마어마한 프로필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단 골키퍼 분도 상당한 캐칭 능력과 다이빙 실력이 있기 때문에 우리 풋린이들이 상당히 긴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우리 승부차기 챌린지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무적에프씨의 골키퍼 박호근 선수가 아마추어 제가 골키퍼 중에서 정말 전담으로 이렇게 하시고 계시는데, 우리 풋린이들이 골키퍼 실력을 아직 잘 모르기 때문에 들어가기 전에 우리 골키퍼 실력을 한번 보기 위해서 우리 기초반 분들이 여기에 그 자리해주고 계세요. 동시에 때려가지고 몇 개나 막을 수 있는지 한번 테스트 이후에 웜업으로 한번 준비해보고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신 있죠?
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우리 기초반 분들 중에서 여기서 골을 넣으신 분들한테 클래스 스포츠에서 나오는 손세션을 하프삭스를 드리겠습니다. 자, 집중, 집중해서 찰 수 있도록 부탁드릴게요. 우리 무적 골키퍼 분은 순발력이 좋기 때문에 뒤돌아섰다가 휘슬 불면 돌아서서 다 막겠다고 합니다. 자, 불면 동시에 차야 돼요. 동시에. 우와! <laughs> 오!
오! 오케이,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여섯 개 들어간 거. 자, 는 사람. 여섯 분은 양말 가져갈 수 있도록 일단 준비해 드릴게요. 자, 이제부터 그 승부차기 챌린지를 시작할 건데요. 자, 무적에프씨의 선축으로 진행이 먼저 될 거예요. 무적에프씨의 일 번 키커, 무적에프씨의 감독을 맡고 있고 엄청난 카리스마를 갖고 있는 이성근 선수 모시겠습니다. 네. 우리 이성근 선수는 지금 부산교통공사의 창단 멤버이자 왼발의 마법사입니다. 왼발의 마법사. 예, 왼발을 정말 잘 차는데 한번 왼발을 어느 정도 잘 차는지 한번 프리킥을 한번 보고 들어갈게요. 오! 오! 좋아, 좋아. 이번 거는 잘 차고 정말 잘 막았던 것 같아요. 자, 요 정도 실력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의 빙파에서 인정받은 공식구로 이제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한번 진볼로 차본 적 있나요?
없습니다.
아, 오늘 처음이에요?
네.
어제 연습하셨다고.
아.
어떻게 차실 거예요?
구석으로 차겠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자, 무적에프씨 일 번 키커 이성근, 왼발의 마법사. 자, 갑니다. 아! 아! 야, 왼발은 페이크였어요. 왼발이 아닌 오른발로. 야, 역시 노련함에서 나오는 이 경기 운영 방법. 아, 정말 훌륭합니다. 자, 클래스 레이디스. 자, 우리 풋린이. 자, 일 번 키커 김정인. <laughs> 준비하겠습니다. 오! 오! 야! 엄청난 파워슛! 자, 이래서 경기는 다시 일 대 일 동점! 무적에프씨 이 번 키커 고광준 선수. 우리 고광준 선수는 그 경남에프씨 프로축구 선수 출신이세요. 저돌적인 왼발 드리블이 장점이고 슈팅까지 엄청납니다. 바디 페인팅이 엄청나다고 하는데 프로 선수 바디 페인팅을 한번 봐야죠. 그죠? <laughs> 자, 자, 준비. 백 퍼센트! 끝까지 뺏어, 뺏어, 뺏어! 발 뻗어! 아, 네. 바디 페인팅이 완벽하진 않았지만, 자, 우리 피파 공식구 진볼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번 키커 고광준 선수 삼십삼 세 <laughs> 기혼입니다. <laughs> 야, 안 들어갔어요. 자, 그러면 다시 클래스 레이디스의 기회가 왔습니다. 자, 자, 클래스 레이디스의 이 번 키커. 자, 클래스 레이디스의 정신적 지주 이원영 주장입니다. 이원영 선수 이거 두면 역전입니다. 자, 클래스 레이디스의 주장. 야, 동물적인 감각으로 맡기고 맙니다. 야, 임, 임팩트는 정말 좋았는데, 자, 삼 번 키커, 자, 오상헌 모시겠습니다. 우리 오상헌 선수는 브라질로 유학을 가셨죠. 그죠? 예. 그래서 발목이나 이런 게 상당히 유연하시고, 마찬가지로 경남에프씨 출신으로 순간 스피드가 엄청납니다. 이 선수가. 예, 엄청나고 드리블까지 좋아요, 거기에. 그렇기 때문에 브라질 드리블은 어떤지, 예, 패스 주고받고 시작할게요. 일 대일. 자, 준비, 시. 자, 주고받고 시작! 자, 백 퍼센트로! 어, 다시, 다시! 아, 다시, 다시! 아, 자, 자. 아니, 아직 준비, 준비 시작하면 나와, 알겠지? 시할 때 나왔어. <laughs> 자, 일 대일 준비. 자, 시작! 오케이. 오! 야! 야! 이게 브라질이다! 브라질! <laughs> 야, 이게 브라질입니다. 이게 브라질. 삼 번 키커 오상원 선수. 자, 긴장되는데 발목 슛! 아! <laughs> 슛! 아! 야! 야, 너무 자, 무, 무적에프씨가 너무 많이 봐주는 것 같은데, 아, 자, 좋습니다. 자, 다음. 자, 클래스 레이디스의 용병 할리 선수 바로 가겠습니다.
오, 야. 지금 그러면 자, 동점이에요. 일 대 일. 자, 사 번 키커 최찬희 선수. 자, 무적에프씨 모시겠습니다. 우리 최찬희 선수의 장점은 엄청난 롱킥과 엄청난 파워슛을 자랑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이 허벅지에서 나오는 이 무시무시한 어마어마한 파괴력을 한번 제가 슈팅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슈팅이 얼마나 강한지. 자, 여기서 한번 밀어넣고 슈팅 파워를 한번 느껴보세요. 자, 준비, 고! 오! 오! 지금, 지금 봤나요? <laughs> 최찬희 선수는 파워슛이 강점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좀 우리가 긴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준비되면 차겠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최찬희 선수 파워슛을 보여줄지? <laughs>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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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인사이드 파워! 야, 엄청난 파워슛. 네. 야, 이제 역전이 됐는데 우리 골키퍼 손은주 선수가 사 번 키커로 준비하겠습니다. 야, 골키퍼 대 골키퍼. 자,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완벽하게 골키퍼를 속이는 완벽한 슈팅. 네, 오 번 키커 강두열 선수를 모시겠습니다. 자, 우리 강두열 선수는 비선출 출신이지만 엄청난 체력과 엄청난 피지컬로 모든 포지션을 다 소화하는 선수세요. 그래서 성실함 그 자체가 인생입니다. <laughs> 강두열 선수. 자, 지금 이 대 이 동점이죠. 자, 마지막 무적의 오 번 키커 강두열. 자, 갑니다. 자, 볼 끝까지 보고 슛! 아! 슛! 아! 슛! 아! 막아냈어요. 야, 오 번 키커 김진영 선수. 자, 김진영 선수 이 골을 넣으면 우리 클래스 레이디스의 두 번째 승리가 눈앞에 있습니다.
클래스 화이팅!
자, 우리 김지영 선수 발끝에 우리 클래스 레이디스의 승리가 올지. 자, 마지막 클래스 레이디스 오 번 키커 갑니다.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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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무적은 골키퍼가 나왔어요. 자, 무적 골키퍼. 자, 무적의 골키퍼 박호근 선수입니다. 자, 어떻게 킥은 어떨지. 골키퍼 대 골키퍼. 다시 한번 승부.
오! 야. 자, 마지막 육 번 우리 박민아 선수. 골! 골! 우리 무적에프씨의 비밀 용기. 자, 어떻게 차실 건가요?
어, 맞춰서 살살 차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자, 맞춰서 살살 차겠다. 자. 오! 야. 칠 번 김경미 선수. 자, 우리 클래스 레이디스의 회장님이십니다. 자, 준비! 아! 자. <laughs> 저희 한 번 더 기회 줄 수 있어요? 자, 그럼 다른 선수. 우리 클래스 레이디스의 김채진 선수. 엄청난 스피드를 자랑하고 있는 김채진 선수. 자, 다시 동점을 만들 것인지. 강하게 파워슛을! 그렇죠! <laughs> 자, 자, 어, 오늘 구해줘 푸니니 페널티킥 챌린지는 부산 경남 아마추어 최강팀이 무적에프씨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네.
역시 무적이었다.
<laughs>
무적 인정합니다.
자, 우리 칠 번 키커까지 가는 접전 끝에 힘들게 이렇게 아쉬운 첫 패배를 우리 푸니들에게 안겨줬어요. 하지만 우리 푸니들은 <laughs> 더 약한 상대를 찾아서 <laughs> 한번 계속 도전을 이어나갈 거고요. 푸니들이 졌기 때문에 클래스 스포츠에서 후원하는 무적팀에게 팀 조끼를 우리가 증정해드릴 거예요. 클래스 스포츠에서 <laughs> 협찬하고 구해줘 푸니니를 <laughs> 사랑해주시는 많은 분들께 감사를 드리고, 비록 우리 푸니니들이 졌지만 아, 우리 무적에프씨 단장님께서 우리 푸니니들이 엄청난 열정을 보시고 내가 그냥 갈 수는 없다, 밥값이라도 줘야겠다라고 해서 찬조를 이렇게 부탁했습니다. 자, 단장님께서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자, 전달. 네.
일단 예,
네. 자. <laughs> 자, 그리고 우리 여자 축구팀들, 푸니니들도 그렇고 우리 무적에프씨들도 그렇고 우리 아마추어들이 활성화를 위해서 여자 축구가 평범하게 되는 그날까지 우리 구해줘 푸니니는 승부차기 챌린지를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차렷! 자, 준비! 하나, 둘, 셋! 화이팅! 네.